우와, 많다 많아. 많다 많아. 뒤, 뒤, 뒤꿈치에 중심 이동하는 거지. 자꾸 수시로 연습해야 돼. 버릇을 들여야 돼. 내처럼 턴을 아주 작게 원턴 하듯이 하는데 정상적인 숏턴을 해보란 얘기야. 뒤꿈치, 뒤꿈치. 타이밍을 오른발이 조금 더 천천히, 조금 더 느긋하게. 여기 와서 쭉, 여기 와서 쭉, 여기 와서 쭉. 그렇지. 기다려줘. 그렇지, 쭉. 그렇지. 왼쪽처럼 오른쪽도 똑같지. 그렇지. 스톱.
이리 밀어주는 거. 뒤꿈치, 뒤꿈치. 조금 더 여유있게. 여기 와서 뒤꿈치로 여기 와서 거기서. 그치? 거기서. 어, 오른쪽은 중심 이동이, 오른쪽은 체중 이동이 가기 전에 체중 이동이 늦게 가는 거야, 지금. 봐. 체중 이동은, 체중 이동은 여기서 갔어야 돼. 여기서 갔으면 스키발 들어. 그리고 이렇게 나가는 거야. 체중 이동 여기서 갔어야 돼. 그렇죠. 오른쪽 체중 이동이 늦어. 기다려, 기다려. 얘들아. 어?
다시 타면 신경 쓰.
어. 아, 그러니까. 자, 어, 오른발로 체중 이동.
가자 우리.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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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로 체중 이동이 이게 mutual position이야. 체중 이동이 여기서 일어나고 여기서 일어나고 여기서 일어나. 근데 다운은 여기서 일어나고 여기서 일어나는 거야. 폴 라인 지나자마자. 폴 라인인데 사실은 가는 타이밍 때문에. 그지? 여기도 실제로 무게 중심은 여기지만 실제로 이쯤 가면은 위에 발로 체중이 많이 가는 거야. 그래서 스키가 떨어지는 거야. 오른발이 체중 이동, 이게 너무 체중 이동이 천천히 가는 거야. 바로 안 넘어가고. 이거는 또 너무 빠르고. 어. 아이고. 제 쇼를 하더니 결국은 어.
쟤들 조심해. 쟤들이 좀 불안하더라고.
어. 바깥으로 밀어주는 거 연습. 밀어주는 거 연습. 오른발 스톱! 스톱! 자, 오른발로 무게중심이 제때 안 가는 이유를 내가 알았어. 첫 번째 이유는 당신 왼손잡이라서 그런 거 있어. 그런데 그거보다는 이 구심점이
덜 가요?
여기는 왼쪽으로 구심점이 먼저 쫙 가.
예.
쫙 가면서 체중 이동이 왼쪽 발로 가면서 구심점이 가.
예.
오른발은 이게 안 가고 채, 발로만 이렇게 가는 거야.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서 구심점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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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렇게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구심점이 와. 오케이. 발 밀지 말고.
좋아. 오른쪽으로 체중 미는 거. 그걸 조금만 더 빨리.
빨리요.
발은 가만히 놓고. 어. 엄청 진짜 좋아졌다.
야,
완전히 딴 스키가 됐어.
완전 제정신 아니, 이게 뭐야?
예. 완전 다른 스키가 돼버렸어. 완전 다른 스키 됐어.
안 되는 거 없어요.
<laughs>
안 되는 거 없습니다요.
저들 빠지거든가.
갑시다.
응.
갈까요?
다리, 응.
준비, 시작!